선배님하고 저 지금 동문회 지금 사무차장 저랑 지금 류은열이라고 하는 지금 재학생 친구가 있어요.
네.
네, 그 친구랑 지금 하는 거는 농업 인터뷰 제 1회차고요. 이제 한농대 동문회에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하려고 하는 목적은 이제 재학생과 졸업생 사이에서 좀 많은 격차를 풀고 이제 졸업 후에 저희가 영농 활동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약간 노하우를 얻기 위해서 하는 시간인 만큼 많은 질문과 많은 그러니까 좋은 대답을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이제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먼저 선배님께서는 식량작물학과 4기 김민구 선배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제가 짧게 이제 강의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뭐 저한테 뭐 질문하고 싶은 거 있으면 뭐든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저희가 지금 판매 계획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제 자본 유통이 잘 안 돼가지고
네.
뭐 도 기금 같은 것도 알아보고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경우에는 근데 그거를 잘 찾지를 못해가지고 좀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뭔데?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실 때 이제 지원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군이나 도에다가 신청하실 거 아닙니까? 이제 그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주로 신청을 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군대 갔다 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지원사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차라리 자기 사업자 명의로 하나 만드는 게 좋아요.
음,
개인 사업자 말고 사단법인, 그러니까 농업회사 법인으로 하는 게, 예, 농업회사 법인으로 만들어져서 지원사 받는 게 더 오히려 쉽고요.
법인으로요?
그리고 그걸로 해가지고 뭐 약간 가공품 만들겠다 하면서 시제품 제작하겠다 하면서 지원사업 받고 하는 게 좋은데, 지금 보통 지원사업이 2, 3월 달에 나와요. 2, 3월 달에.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약간 뭐 예비 창업 패키지나 초기 창업 패키지 그런 걸로 지원하셔가지고 예비 창업 패키지를 하시면서 중복해서 받을 수 있어요. 기관만 다르면.
진짜요?
똑같은 아이템으로. 그래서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농업기술 실용화 재단에서 공지사 이게 사업 공고를 봐요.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농식품 벤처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것도 좀 사업비가 커요. 1년에 3천만 원인데 5년 동안 주는 거예요.
네.
한 번 되면.
와우.
그거 농식품 벤처가 보통 2월 달에 공고가 띄어지고 3월 달에 마감을 해요. 그래가지고 발표를 4월 달에 해가지고 진행을 하거든요.
네.
저도 지금 그거 지원 사업 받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거 농업기술 실용화 재단을 받고 싶으시면은 이게 단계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예비 창업 패키지, 아까 예비 창업 패키지처럼 사업자 등록을 안 한 상태에서 시제품을 이걸 만들겠다 하면서 사업계획을 써가지고 신청을 해요. 근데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어야 돼요. 조건이. 그래서 그걸로 받고 나서 이제 다음 연도 받는 거죠. 올해 연도 그거 받았으면. 그러면 그 뒤에 농식품 벤처 사업을 신청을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그때 만약 하신다고 하면은 그 농업기술 실용화재단 홈페이지에 자료실이라는 게 있어요.
네.
자료실 들어가셔가지고 그 국유특허 우수기술 자료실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가 이제 농진청에서 연구했던 이제 특허권이나 그런 것들을 저희가 기술 이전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아,
농진청에서 연구했던 그 특허권을 그러니까 무상으로 임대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사업화를 시키겠다, 이런 거를 도와주는 기관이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기술 이전을 하나 받아놓고 해야 농식품 벤처 사업을 받기가 편해요. 이거를 할 때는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보통 먼저 계약을 해요. 기술 이전 계약을 한 다음에 받아놨어요. 받아놓고 나중에 이거를 이 기술로 가지고 나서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했을 때 몇 퍼센트를 주겠다 하는 건데, 이거는 정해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후불인데 정해진 게 없으니까 돈 안 내도 돼요.
네.
그리고 이게 계약이 1년 단위예요.
음,
그러니까 계속 갱신을 하는 거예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